32번이고 빈칸 문장부터 보면 <clears throat> 왜냐하면 물론 왜냐하면 물론이라 여기서부터 보는 게 낫겠다. 어떻게 그들이 다룰 수 있을까? 그러한 추상, 추상이 왜 나오나? 추상을 어떻게 다룰 수 있을까? 이유가 나오네. 물론 왜냐하면 그 추상이 빈칸하기 때문이다. 어떻게 그들이 어떤 추상을 할 수 있는 이유를 찾아야 되는 거를 인지를 하고 보면은 한 전형적인 드라마는 만들어낸다. 추상 나왔네. 추상 세계를 만들어낸다. 미리 말하자면은 어렵다라는 거야. 추상적인 세계. 그리고 그 세상에서 매우 복잡한 망, 관계의 망이 연결한다. 허구의 등장 인물들을. 복잡하다라 그랬지? 어렵다라는 뜻이야. 이거 추상이야. 존재하는 먼저 그 프로그램의 제작자들의 마음속에 존재하고 그리고 나서 만들어지는 시청자들의 마음속에 만들어지는. 어쨌든 첫 번째 문장 보면은 드라마 어렵다 라는 내용이고 만약에 if you be to 부정사 나오면은 가정법 미래로서 일어날 가능성이 가장 적은 거를 얘기하는 거야. 그냥 혹시라도 그럴 리 없겠지만 뭐뭐 하고자 한다면, 뭐 미래 뭐뭐 한다면 요 정도로 보면 돼. 만약 너가 생각한다면 얼마나 많은 인간 심리학, 법, 심지어 일상의 물리학을 시청자들이 알아야 하는, 얼마나 많은 이것들을 시청자가 알아야 하는지를 너가 생각하면 이거야. 따르기 위해서, 추측하기 위해서, 줄거리, 드라마 내용을 이해하기 위해서 어떻게, 이거 뭐야? 어렵다라는 거야. 지금 세 번 나왔어. 추상적인 거, 컴플렉스, 어렵다는 거 구체적으로 말을 해준 거야. 그래서 이렇게 이게 얼마나 어려운지를 시청자가 알아야 한다면, 그걸 네가 생각한다면 줄거리를 이해하기 위해서 여러분은 발견할 거다. 그 드라마가 considerable 상당한 어렵다라는 것을, 지금 어렵다라는 것을 paraphrasing을 4개를 했어요. 뭐뭐만큼 최소한 지식만큼 요구되어지는 따르라고 그리고 추측하라, 추측하도록 현대 물리학의 일부를. 그 드라마를 보면은 어려운 내용이 나와. 양자 물리학 이런 게 나와. 그 모르는 사람이 많잖아. 근데 최소한 요 정도는 알아야 된다 이 말이지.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에는 훨씬 더 어렵다. 하지만 나왔지. 하지만 시청자들은 따른다. 드라마를 쉽게 따라간다. 이렇게 어려운 거를 시청자가 쉽게 이해를 한대. 드라마를 딱 봤을 때. 그래서 어떻게 그들이 그것을 이해하냐 이 말이지. 그런 추상을.
드라마 어려운데 어떻게 이해하냐? 이유가 빈칸이다. 그리고 나서 답이 여기 있겠네. 보면은 캐릭터들, 드라마의 캐릭터들, 그리고 관계들, 그들 사이의 관계들은 very much like, 훨씬 뭐뭐인 것 같다. 실제 사람들과 관계인 것 같다. 우리가 경험하는, 일상생활에서 경험하는, 이게 이유네. 첫 번째 이유 나왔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경험하는 사람들과 관계 같다. 그리고 그 드라마의 어려움, 추상은 겨우 한 단계이다. 한 단계 떨어져 있다 이거지. 실제 세상에서 떨어져 있어. 내 겨우 한 단계만 떨어져 있다. 가깝다라는 얘기지. 그지? 일상생활, 우리가 경험해, 자주 경험해. 가까워. 실제 세상과 가까워. 그리고 그 정신적인 트레이닝은 요구되어지는, 따르도록 드라마를 제공되어진다. 우리의 일상생활에 의해서. 세 번째 나왔네. 요거를 찾은 사람은 답을 알 수 있겠지. 그지? 빈칸이 뭐야? 왜 이해할 수 있어? 우리 일상생활이랑 가까우니까. 그래서 첫 번째 보면은 이유가 뭐야? 떨어져 있기 때문이다. 드라마 뭐야? 극적인 내용으로부터 떨어져 있다. 그리고 반향이다. 비현실적인, 현실적이랑 가깝다 그랬어. 비현실적인 욕망에, 우리의 욕망의 반향이다. 반향이기 때문이다. 보여주기 때문이다. TV 쇼에 대해서, TV 쇼에 있어서 우리의 형편없는 취향을 지어지기 때문이다. 극적으로 익숙한, 매우 익숙한 틀, 익숙한 여기 나왔네. 일상생활, 우리가 경험하는 거. 정답 4번. 보여주기 때문이다. 불필요한 디테일이 숨겨져 있다는 것을.